자, 당심과 민심에서 모두 60%가 넘는 압도적 승리를 거둔 한동훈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 103일 만에 여의도로 돌아왔지만 임기 첫날부터 당 안팎의 공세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로 한동훈 후보, 최고위원으로.
제가 몇 달 만에 국회로 돌아왔습니다. 국민의 마음을 얻고 국민과 함께 미래로 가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맞닥뜨린 그런 어려움들은 잠시 뒤에 짚어드리고요. 먼저 아마 조금 뒤면 윤석열 대통령과 만찬을 할 겁니다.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그 전당대회를 거친 만큼 당내 화합을 최우선으로 삼자는 게 용산과 또 국민의힘의 공통적인 입장일 겁니다. 한동훈 대표의 목소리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대통령실과의 만찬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이야기를 중심적으로 하시는지.
제가 가기로 했습니다. 국민을 위한 좋은 정치 하기 위해서 당과 정의 시너지를 내고 이견이 있으면 합리적인 토론을 통해서 좁혀가서 정답을 찾아가자라는 얘기를 제가 한 달 내내 해왔죠. 제 목표는 같습니다. 뭐 그런 말씀 드릴 것 같은데. 근데 뭐 밥 먹는 자리에 그런 얘기 할까요? <laughs>
자, 오늘 자리에서 어떤 얘기가 오갈지 관심이에요. 저희가 취재되는 대로 또 속보로 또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이현종 위원님, 총선 이후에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이 마주보는 게 처음이잖아요.
네. 그렇죠.
대통령이 먼저 제안을 해서 마련된 자리인데 대통령실이 호스트인 만큼 뭔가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난 이제 비대위원장 시절에는 그때 제가 알기로 한 3번 정도 만났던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서천 화재 현장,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한 만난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천안함 당시 행사장에서 이제 한번 만난 적이 있죠. 그러고서 이제 지금까지 아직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만나지 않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특히 오늘의 모임은 일단 대통령실이 좀 적극적으로 주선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이렇게 당대표가 되면 주로 당대표와 신임 지도부가 일단 만나는 것이 순서인데, 특별한 것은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낙선한 당대표 후보들 지금 3명도 같이 초청을 했습니다.
네.
그 의미는 결국 이제 지금 이번 전당대회에서 꽤 분열이 심했지 않습니까? 서로 간에 또 네거티브도 심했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국정 운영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에 따라서 좀 화합의 장을 우선적으로 만들겠다. 즉 한동훈 대표 혼자 어떤 대통령과 이제 만나는 것보다는 일단 오늘의 만남은 화합에 일단 방점이 찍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좀 잘 수습을 해달라라는 대통령의 의지를 좀 전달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대통령과 이제 지금 한동훈 대표 간의 어떤 그동안의 좀 갈등이나 멀었던 거리를 어떻게 하면 오늘 좀 복원시키는 모습, 좀 화합을 하는 모습을 어떤 방식으로 연출할까, 어떤 방식으로 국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형식에서 굉장히 아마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네.
왜냐하면 우리가 중요한 게 한 장의 사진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어떤 모습으로 서로 만날까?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관심이 있고, 자, 한동훈 대표는 고개를 얼마나 숙일까?
아.
라든지 악수를 어떻게 좀 세게 할까?
예.
아니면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시간을 가질까? 뭐 이런 걱정, 이런 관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좀 그런 면에서 좀 두 사람만을 위한 특별한 어떤 좀 이벤트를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저번에 용산 갔을 때는 두 사람이 같은 곳을 바라보는, 유리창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바로 이제 대통령이 밖에 좀 소개를 하면서 한강과 용산 경내를 쭉 소개하는 이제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됐었고, 그다음에 이제 당시에 그 천안함 서해 이 교전의 날, 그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안함 그 앞에서 두 사람이 잠깐 대화를 나누는 장면, 그런 게 한번 사진에 찍혔었죠.
예. 예.
이제 그거 마찬가지 오늘 또 물론 이제 독대는 아직까지 현재로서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직 계획이 안 돼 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뭔가 그동안의 앙금을 좀 해소하고 국민들에게 좀 안심을 시켜드린다는 차원에서 두 사람이 어떤 포즈로 어떤 장면을 연출할까?
예.
그게 아마 오늘 대통령실의 큰 관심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이 장면이에요. 저번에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만났을 때 두 사람이 유리창을 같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대통령이 소개하는 저 장면이었는데, 대통령실에서 오늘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의 만남을 어떻게 국민들께 소개할지, 어떻게 국민들께 알릴지 지금 그거를 많은 고민을 했다라는 게 지금 이현종 위원님의 취재 내용입니다. 아마 오늘 저녁에 또는 내일 아침에 국민들께 보여지는 그런 사진을 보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어떻게, 어떤 표정으로 화합하는지를 국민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조금 이제 그 대통령실의 뭐 그 본관보다는 조금 다른 장소에서 열게 된다 그러면 두 분이 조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같이 걸어가는 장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조금의 어떤 연출 대상이 되는 뭐 그런 것도 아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대통령실이 얼마나 고민했는지, 얼마나 또 효과적인 결과물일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찬 메뉴는 삼겹살이라고 합니다. 아마 뭐 지금은 조금 이른 시각일 것 같고 잠시 뒤면 아마 뭐 그런 만찬장에서 이런 삼겹살을 먹지 않을까, 저희가 좀 상상을 해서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그래픽을 좀 그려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한동훈 대표뿐만 아니라 낙선했던 후보들도 다 함께 자리를 합니다. 헤드 테이블에 이렇게 지금 당대표 후보들이 함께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최고위원들은 이제 또 너무 많으니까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따로 자리가 마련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뭐 저희가 혹시나 이게 용산 대통령실의 뭐 잔디밭에서 야외에서 이렇게 삼겹살 구워 먹으면 좀 덥지 않을까 했는데 아마 뭐 실내 쪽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전당대회 이후에 처음입니다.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 깊은 대화를 나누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대통령실 쪽 얘기로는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그런 독대는 아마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지만 추후에 열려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글쎄요, 계속 날도 흐리고 지금 엄청나게 더운데 아무리 저녁이라고 하더라도 밖에서 밥 먹기는 적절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식사하는 건 당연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대표로 선출됐는데 오늘 벌써 대통령과 다른 사람도 아닌 대통령과 그 독대하면서 속 깊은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도 무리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더군다나 아직까지는 대통령과 대표 사이에 껄끄러움이 조금은 남아있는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일단은 여러 사람과 같이 만나가지고 어쨌든지 간에 전당대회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축제 같은 그러한 그 행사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열심히 참석하고 열심히 경쟁했던 모든 후보들이 다 같이 모여서 그렇게 뭐 그냥 으쌰으쌰 뒤풀이하는 건 그건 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앞으로 대통령이 대표와 만날 일은 그 앞으로 그냥 무지무지하게 많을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이렇게 성급하게 볼 것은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